이천일 년 신사생 뱀띠 이천이십이 년 월별 운수 좋은 날 시작하겠습니다. 이성운이 좋은 날에는 뜻밖의 이성이 나타나며 만남도 잘 이루어집니다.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해당 일에 용기를 낸다면 인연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성운이 좋은 날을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 표시는 여자 기준이고 파란 동그라미 표시는 남자 기준입니다. 파란색, 빨간색 두 개 표시는 남녀 모두에게 해당됩니다. 삼월에 이성운이 좋은 날입니다. 사월에 이성운이 좋은 날입니다. 오월에 이성운이 좋은 날입니다. 유월에 이성운이 좋은 날입니다. 칠월에 이성운이 좋은 날입니다. 팔월에 이성운이 좋은 날입니다. 구월에 이성운이 좋은 날입니다. 시월에 이성운이 좋은 날입니다. 십일월에 이성운이 좋은 날입니다. 십이월에 이성운이 좋은 날입니다.
재물운이 좋은 날에는 뜻하지 않은 재물이 들어옵니다. 생각하지도 못한 돈이 들어오기도 하고 빌려주고 못 받은 돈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자금 융통이 잘 되고 수금을 해야 할 때는 해당 날을 활용하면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은행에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이 잘 나올지 걱정이라면 해당 일을 활용하시면 의외로 일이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재물운이 좋은 날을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월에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사월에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오월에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유월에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칠월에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팔월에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구월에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시월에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십일월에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십이월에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재수가 가장 좋은 날은 각종 사건 사고를 막아주고 일이 잘 풀리는 최고의 길일입니다. 본인의 능력과 재주를 최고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사, 계약, 만남, 행사 등에도 좋은 길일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재수가 가장 좋은 날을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월에 재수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 사월에 재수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 오월에 재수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 유월에 재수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 칠월에 재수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
팔월에 재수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 구월에 재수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 시월에 재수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 십일월에 재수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 십이월에 재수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이천일 년 신사생 뱀띠의 이천이십이 년 운수 좋은 날을 월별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